안녕하십니까. 동부노인복지관 그리고 화도노인복지관 관장 김종규입니다. 그동안 우리 어르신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. 어, 일 년 육 개월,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은 것 같은데요. 그동안 잘 버텨주시고 또 잘 이겨내주셔서 관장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작년까지 어, 동부 노인대학으로 운영해온 어, 노인대학이 이제 올해부터는 동부 시니어스쿨 그리고 화도 시니어스쿨로 변화하여 새롭게 시작하려고 합니다. 더 다양한 내용으로 또 어르신들에게 맞는 맞춤형의 프로그램들로 준비하고 또 진행하고자 합니다. 어, 그동안 많이 준비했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 많이 오셔서 이곳에서 동부 시니어스쿨과 화도 시니어스쿨에서 어르신들의 청춘을 즐겨주시길 바라고, 또한 우리 직원들이 어르신들의 청춘을 이곳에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칠월 오일 날 반가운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 환영합니다. 환영해주세요.